아이씨 소생옥 나오네. 제인 장목을. 여기 처음 시작 지점에 있냐? <목소리> 다봤는데 <목소리> 세이브를 못 하죠? <람이«> 아 죽을까 불안해 아주 그냥 아, 아주 불안해 아주 아주 <람이> 이 그죠? 이어서. <람이> 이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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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 제 어플 사용해서 들어오려고 그러네. 아, 그러게왜 그러니까 집안에서 씨 어플 발동해갖고 류진 녀석 아. 류진 녀석 집안에서 어플 발동하니까 얘까지 어플 생겼잖아. <놀람> 아니요, 딸 아니에요. 나 딸인 줄 알았는데 딸이 아니더라고. 이렇게 해서 문을 연 사이에. 친척도 아니에요. <laughs> 얘네 엄마의 지인인데 그냥 지인인데 네 남이에요. 그냥 지인인데 엄마가 자살했거든요. 야문 앞에서 규케케케님 어서오세요 그래서 이, 소, 이 소지로가 얘를 데리고 기르면서 얘를 좀 가... 이렇게 좀 하는거죠 아 그게 알려지기는 사쿠라 소... 그 후타바라고 알려진거죠 오타카라와 노카네 얘가 데리고 기르니까 혹시 딸인가? 소지로가 그래, 내 딸이다. 해갖고, 향수가 후타바로 알려진 거고, 나중에 소지로가 말하기를 자기는 아빠가 아니라 지인이라서 엄마를 잃었기 때문에 얘를 내가 거두었다. 라고 나중에 얘기해요. 그 얘기가 이미 지났고, 이미 얘기 나온 상태고, 어, 후타바 엄마 미쳤어. 후타바 엄마 미친 것 같아. 후타바 엄마 진짜 무서 여기서. 이 샤도자 네나다 스 타바는 항상 자기 엄마를 무서워하죠. 와, 진짜 어떻게 참잘 만들었다. 와, 진짜 징그러워. 완전 호로틱하다! 저거 스피커스가 아니고 완전 거의 그. 그리폰인데? 그리폰? <목소리가> 어우, 생긴 거 진짜 극혐이야. 어 아이고, 잘못했다. 아 생긴 거 진짜 극혐이다, 이거. 와 어, 어떻게 이렇게 만들 생각을 하냐? 너 공포영화에 나오는 귀신보다 더 무서운데? 얼굴은 진짜 완전 완전 멀쩡한 사람처럼 해놓고 너 왠지 불에 약할 것 같아 하지만 일단 프리파를 걸어본다 안 걸리는군 트레이라. 피통이 왜 이렇게 많죠? 저 엄마 저거, 얘 후타바 엄만데 아, 미쳤다 생긴 거 진짜. 죽여버릴까? 지금 불도 안 먹혔고, 질풍도 안 먹혔죠? 얼음이 약한데 번개 한번 써볼게 번개 지온과 라미아 번개도 약점이 아니야 럭키펀치 멀어서 안다 주먹은 아씨 일단 디아 라만 써보자. 트레이라! 얼음 써봐야돼요 어, 나... 아니야 이거 지야 2회 공격 뭐냐? 야뭐 가로라야? 적의 음. 아야가라야가필요가나 <놀람> <놀람> アギラオレて。<All> right.

키워즈 걸고 피우면 되는데 아골 때린다 진짜. 여기 있다. 물리 저항에다가 피채우는 거. 가드. 보스가 없으니까 타겟이 없죠.

로든님이 아는 성우들이 다 여기 나옵니다 일단 미지키는 하나 나오죠 주인공은 르루쥬형우에요르루쥬형 미친거 아니야 이거? 방어했는데? 야, 이... 야 이거 말이 돼? 이시스 マゼィなやつがいわからないって。モナしっかり教えて。しかねえだろ。わがはにもできないことある。ああ、おまにけずパンモグラをねえ。あ、ぼや。どのぐらいちぴかんたんだしぽそ。 어떻게 자기가 자기 팰리스에 들어오죠? 이거 말도 안 돼. 그래, 그러게요. 근데 얘 엄마 생긴 거 진짜 극혐이죠. 얘가 어떻게 지네 엄마를 그렇게 생겼다고 생각을 하고... 아, 이 그림이 그거네! お母さんが私の目の前で車に飛び込んだ時そうだ次を見るああ、いいグルがここやね。こ 、네、 れ、よってから俺ね。逃げるの、回答トと話して決心したんじゃなかったのか見る、わがまま言ってる私お母さんに迷惑かけて怒られた。 そうだやっぱり私がお母さんを殺した私が悪い子だったからお母さんを悩ませて嫌われた全部私の覚えてる通り本当にそうかえよく思い出せマクスもそうーーこれはいつの出来事だ

나 연구가 왜 이렇게 빨리 가지? 라꼬라그후말했말했저 위험한 그림은 아야죠? <laughs> 로드 크리이션님업 감사해요 보고또 추천 눌른거 보소 하핳 푸두바의 좋아하는 곳에 데려갈거야

많이 들은 목소리야? 나이스! 누구야? 누구다다 툭! 서이스타바스마이스이스 나이스! 나본인 나이스! 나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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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안 돼. 본인이어떻본팔레이스떻게팔레스에 들어와 이가 何かいいあなたのせい私のせいで私のせいでお母さんがどうだお前が私を殺したまさかあの化け物母親か欲望と罪悪感が認知を歪ませたんだろう 死んだ母に生き返ってほしいという願いと気味悪い罵声が入り交じっている私の邪魔をする鬼ごめんお前さえ生き死若葉石木若葉石木若葉私が心血注いだ正規の発見は正規の発見

야, 너 얼마나 뭐 땅구르 판 거야. 거냐? 펠리스가왜이 모양이야? 제책때에 얼마나 시달렸길래 이런 펠리스가 있어? 와, 저 엄마 뭐 거의 기담급인데요? 와, 아, 진짜 미쳤네? 아, 씨. <laughs>

母親一人で頑張って育ててたって誤った記憶を刷り込まれてるんじゃないのか誤った記憶あ、うん、お母さんは双葉ちゃんのせいで研究結果まで破棄したんだよ頑張って研究していたのに君のせいでおかしくなっちゃったんだ お母さん私はシャドウか桜く二葉思い出せ自殺したのはお前のせい<で>研究を邪魔したからなぜ自殺だと思った一書<上>そうだ 黒い服の大人に見せられた遺書だ何が書いてあった私への恨みお前は辛くてショックで目をそらしただが黒い服の大人は永遠と読み上げた大勢の親戚の前でよく考えろあの遺書は本物か本当に大好きだったお母さんが書いたのかあんなひどいこと 一度でも言われたかない私がわがまま言った時は怒られたけど優しかったならばあの遺書は真っ赤な偽物だお前は利用されたんだ遺書を捏造し死をなすりつけ幼い心を傷つけ踏みにじったかれクズみたいな大人を許すな 내가자신도도나가다이렇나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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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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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를 쓰고 자기가 보수를 잡는거야? 코나기 무노동가 푸도코시다 노로이. 모토여마를 알았다. 알때 나가라 비えてきた. 소. 알았다. 하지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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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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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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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まあ、どちらのしたか?た」。「マブロシガハクターイのことばかお前自身の魂か」。<laughs>「お前のせいだ!」。「お前のせいだ!」。ああ私はもう。アスナは뭔지몰라よ。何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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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真実を見抜くお前なんてお母さんのわけない臭った大人が作った偽物だ絶対絶対に許すもんかう 어, 딨어허 <laughs> No <laughs> 아...씨... 그 와중에 저런 표정으로 또 하늘 날라댕기고 있어요 여유로운...여유롭고 아주 자비로운 마음...으로 자기 팰리스를 자기가 해킹한데 이게 말이 돼? 어차피 이곳은 네가 만들어낸 곳인데? 지 마음속에서 지 혼자 만들고 지 혼자 잡는 방법 만들고 지 혼자 공략 만들고 지 혼자, 만들고, 지 혼자 게임하고 있네 이거 私が撃つのね了解。